아야, 아무리 생각해도 궁금해서 안 되겠어. 허그나무 말이야. 낮에는 빛이 났는데 왜 밤에는 빛이 안 났을까? 예, 다시 가보자. 어, 오늘은 빛이 안 나네. 이상하다. 음. 아, 맞다! 어제 어쩌라고 너희들이 허그나무한테 힘내라고 했을 때 빛이 생겼던 거잖아. 그럼 맞는지 우리 다시 한번 해보자. 허그나무야, 힘내! 우와, 빛이 생겼다! <laughs> 어쩌라고, 우리 오늘도 저기로 나가서 또 모험해볼래? 왜? 어제 나가서 달수형도 도와줬잖아. 또 한번 모험해보자. 예? 예?
어? 이번에도 신비의 문을 통해 다른 곳으로 가버린 것 같아요. 피타와 어쩌라구는 어디로 갔을까요?